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제가 갔던 제주도 여행에서 기억에 남았던 가장 맛있었던 집 하나, 딱 하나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광고 절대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저희 가족이랑 이제 다른 집 옆집 가족이랑 같이 놀러 갔다가 우연히 이제 가본 거니까 이건 백 퍼센트 내 돈 내산입니다. 사장님도 제가 누군지 모르고 저도 사장님 누군지 몰라요. 어, 그래, 여기 가실 때 일단 탐란안전 체크카드 있죠? 이거 꼭 발급받아서 가져가세요. 십오 퍼센트 캐시백 되고 있습니다. 지금 유월까지요. 그 이후에는 뭐 십 퍼센트로 내려갈 수도 있고 십오 퍼센트 유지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제주도 정책 사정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로 결제하면, 어, 실제 가격보다 십오 퍼센트 캐시백이 되는 거니까 부담이 덜하겠죠. 제주도 카드 관련 내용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여기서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첫 번째로 고기가 맛있습니다. 어, 고기는 뭐 흑돼지니까 어딜 가든 대부분 맛있어요. 냉동이 아니면. 어, 처음에는 모듬 세트 사 인분에다가 나중에 오겹살, 목살, 뭐 이베리코 목살 뭐 골고루 시켜 먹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미리 한꺼번에 시켜 놓든가 아니면 주문을 할 때 한 번에 여러 개를, 한 번에 여러 개를 한꺼번에 시켜 놓는 게 좋아요. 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먹다가 흐름이 끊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왕창 시키든가 아니면은 먹다가 도중에 좀 일찍 주문을 해야 돼요. 그리고 특히나 손님이 와글와글하다 그러면은 더 빨리 주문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먹는 흐름이 끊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두 번째, 두 번째 좋은 장점인데 고기를 일하시는 분들이 다 구워서 주세요. 저희는 받아 먹기만 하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홀 중앙에서 분들이랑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고기를 직접 구워주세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저희가 어설프게 굽는 것보다 전문가가 구우니까 훨씬 맛이 좋아요. 사실 뭐 일행 중 누군가가 고기 계속 시키면서 고기 뒤집고 하면 제대로 못 먹는 사람은 한두 명은 꼭 있잖아요. 뭐 저 같은 사람들. 그런데 이제 고기를 전문가가 구워주니까 맛있고 남이 구워주는 거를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일행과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식사를 더 맛있게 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가족 단위로 어디 같이 놀러 가면 남편분들이 막 고기 굽고 정신이 없잖아요. 저는 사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특히 캠핑장 같은 데서 고기 굽고 뭐 고기 먹다 남, 남은 것 좀 먹고 그냥 고기 구우면서 먹고 뭐, 뭐 누구는 뭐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싫어요. 저는 편안한 자세에서 고기 먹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고기도 맛있는 데다가 전문가가 구워서 준다? 거기에다 십오 퍼센트 캐시백까지? 그러면 뭐 그냥 신나게 먹는 거죠. 그리고 그 식당 바로 앞에 바닷가가 있어요. 식사 후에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바다 감상하고 숙소 들어가면 딱이겠죠. 이건 뭐 이보다 더 마무리가 좋을 수가 없어요. 하루에 마무리를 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위치는 북동쪽 해변가에 있으니까 한라산 등반이 끝나고 저녁 식사하러 가신다든지, 아니면 제주도에 오전에 도착해서 성산 일출봉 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에 점심 식사하러 가신다든지 뭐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일부러 먹으러 오기에는 좀 사실 주변에 이렇게 유명한 거는 뭐 없어요. 그러니까 가는 길에 지나쳐서 가는 거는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 가지 걱정되는 건 뭐냐면은 가게가 생각보다 크지가 않아요. 단체 관광객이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아닙니다. 테이블이 한 열 개 조금 넘게 있었나? 그래가지고 대형 음식점은 아닙니다. 그래서 금방 자리가 꽉 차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여섯 시쯤에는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한 여섯 시 반 되니까 자리가 꽉 차 있었어요. 바쁘고 막 그래갖고 고기도 주문하는데 조금 늦게 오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시켜야겠죠. 그러니까 금방 자리가 꽉 차서 어, 여러분이 만약에 가실 거라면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고요. 고기를 직접 구워주시는 거다 보니까 고기 굽는 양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피크 시간대 식사하러 가시는 데다가 이제 고기를 시킬 때 조금씩 조금씩 끊어서 시키면 가끔 고기를 기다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유의하셔가지고 미리 주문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중국인들 단체로 가는 음식점 있잖아요. 어, 뭐 네이버 후기라든지 그런데 보면은 영수증 리뷰 같은 거로 이렇게 좀 막 사람들이 투덜투덜한 그런 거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음식점은 무조건 피하세요. 여러분 음식점 후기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요. 아무튼 제주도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 제주도 추억에 도움이 좀 되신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